안녕하세요. 몇 달 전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다 끝난 마당에 제가 이렇게 지난 이야기를 들추는 이유는 엊그제 어머님으로부터 또다시 황당한 문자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당신 아들의 팔자를 조져놨으니 당신도 가만히 있지만은 않겠다. 두고 봐라. 후회하게 해주겠다. 그리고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런 문자 한 번 더 받았다고 제가 특별히 겁을 먹거나 한 건 당연히 아닙니다. 그저 어머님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시고 이러시는구나 답답하다 생각할 뿐이죠. 그렇지만 이유가 어찌되었건 간에 이런 문자를 받고 나니 저도 기분은 좋지 않고 그래서 오늘만큼은 익명의 힘을 빌려 욕이나 해보려고요. 그러니 두서가 없겠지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대학생 때 처음 알게 되었지만 그때부터 바로 연애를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그때는 저는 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서울에 올라와 나름대로 동병상련의 마음을 느꼈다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렇다 보니 그럭저럭 좋은 친구 사이로만 지냈습니다. 그러다 각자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었고 이후로 나름대로 회사 생활에 적응하고 나서야 연애를 시작했죠. 남편 말로는 뭐 줄곧 저에게 호감이 있었다고는 하는데 그런 것 치곤 남편도 남편대로 연애를 해왔고 저라고 연애를 안 한 것도 아니었으니 듣기 좋으라고 하는 소리였을 거예요. 아무튼 연애 기간은 4년으로 짧지 않은 시간이었고 그 시간 동안 나름대로 서로 신뢰를 쌓아가며 큰 소리 없이 만남을 이어갔어요. 그래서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자연스레 결혼을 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었고요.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조금씩 잡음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었던 것은 바로 저희가 어디에서 살 것이냐였습니다. 남편과 저는 지방에서 올라왔고 그렇다 보니 각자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자취하던 동네는 걸어서 15분이면 닿을 만큼 가까웠고요. 하지만 직장은 서로 정반대 방향에 있다 보니 그림으로 그리자면 서로 양옆으로 뻗어나가는 모양새였고, 그래서 신혼집을 구할 때도 저는 원래 저희가 자취하던 그 동네 근처에 구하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럼 둘 중 누구 한 명이 더 고생을 해야 할 필요도 없고 적어도 출퇴근 문제에 있어서는 크게 달라질 일이 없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으시곤 어머님께서 그런 건 그렇게 정하는 게 아니랍니다. 누가 더 많이 버는지를 봐야 한다는 거였죠. 그러면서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한테 덜 버는 사람이 맞춰주는 게 상식적으로 맞는 일이라고 계속해서 남편 직장이 있는 동네에 자리 잡기를 강요하시는데 솔직히 이때는 어이도 없고 비록 결혼을 엎어야겠다는 생각까지는 못했어도 어머님이 고집이 보통이 아니시구나. 얽히면 안 되겠다 그 정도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결혼 준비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이 남편은 어머님 고집을 꺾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사실 남편이라고 해서 가만히 보고만 있던 것은 아니었거든요. 어머님한테 연봉이랑 사는 데랑 무슨 상관이냐? 연봉이 적으면 덜 피곤하냐? 그러면 신우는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면서 겨우 그 돈 벌어오는데 그럼 걔는 하나도 안 피곤한 거냐? 하지만 어머님은 그런 남편에게 왜 가만히 있는 여동생을 끌어들이냐고 욕이나 잔뜩 하셨지 당신의 논리가 틀렸다는 건 결코 인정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 때문에 힘들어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제 마음도 결코 편하진 않았죠. 그래서 제가 정말 양보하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남편 직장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식을 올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정말 황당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희 동네로 어머님이 이사를 오신다는 얘기였죠. 남편이 서울살이를 10년 넘게 하는 동안에도 고향에서 지내시던 분이 갑자기 신우까지 데리고 서울로 이사를 하신다니 이유를 불문하고 황당하단 생각밖에 안 들대요. 남편도 저만큼이나 당황한 기색이었던 걸로 봐서는 막말로 자기들끼리 짜고 생쇼를 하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도 아닌 게 아니라 어머님한테 갑자기 무슨 이사냐고 물어봤다는데 어머님 말씀이 당신이 앞으로 살면 얼마나 살겠냐며 지금이라도 자식 옆에서 오순도순 살고 싶다. 손주도 태어나면 봐줘야 할 거 아니냐 뭐 그러시더랍니다. 거기다 대고 남편이나 저나 무슨 말을 할 수 있었겠어요. 특히 막 시집왔던 저는 정말 당혹스러웠지만 말 그대로 찍소리도 못했죠 뭐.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정말 크고 작은 일들로 어머님에게 시달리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도 저를 제일 환장하게 했던 건 바로 저녁 식사 문제였습니다. 어머님이 하도 고집을 부려서 제 통근 시간이 늘어난 건데 어머님은 그런 건 안중에도 없으셨는지 왜 제가 남편보다 퇴근이 항상 늦는 거며 그래서 당신 아들이 제때 저녁을 못 먹지 않냐고 얼마나 잔소리를 해대셨는지 몰라요. 일주일에 두세 번, 그것도 꼭 연락도 없이 멋대로 식사 시간에 찾아오셔서는 당신도 한 끼 얻어먹고 가려고 왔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이 자꾸 반복되니까 솔직히 저도 화가 나대요. 막말로 제가 전업주부도 아니고 둘이 맞벌이하는 거 뻔히 하시면서 왜 자꾸 저만 들들 볶으시나 싶은 게. 그래서 남편더러 앞으로 저녁 시간 되면 당신이 어머님 댁에 가서 얻어먹고 오라고 했어요. 어머님 말씀대로 10년 넘는 세월 동안 떨어져 지내다가 이제라도 가까이 지내게 되었으니 옆에 끼고 밥도 챙겨 먹이시고 하면 좀 좋겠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너도 참 그렇다 하는데 이때 처음 남편이 완벽하게 제 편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그리고 더 웃긴 건 그렇게 남편이 몇 번 가니까 어머님이 저한테 더 심하게 화를 몇 번 내시더니 급기야는 이렇게 가정에 소홀할 거면 회사를 관두랍니다. 결혼했으면 아내의 역할이 우선시되어야 한다면서 말해요. 그래서 이때 남편하고 정말 대판 싸웠어요. 막말로 남편이 한 달에 무슨 1,000만 원, 2천만 원씩 벌어오는 것도 아닌데 무슨 저녁밥 차려주라고 회사를 관두라는 건지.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어머님 정말 이상하시다. 당신 여지껏 혼자 사는 동안 저녁 식사 가지고 이러신 적 없다면서 왜 결혼하고 나니까 이러시냐. 신경 쓰이고 서운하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남편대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한테 어머님 뒷담화를 하냐면서 제 편은 안 들고 어머님만 감싸고 들었거든요. 그러니 안 싸울 수가 있었겠냔 말이죠. 그래도 이 싸움 덕분에 이후로 남편 저녁 식사 문제는 제 손을 떠났습니다. 저는 어차피 저녁은 샐러드 정도로 가볍게 먹는 사람이라서 남편하고 저녁을 같이 안 먹어도 크게 문제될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때만 하더라도 어머님이랑 남편이 좀 얄미운 게 전부였지 이혼까지 생각한 건 아니었어요. 이후로 1년 반 정도 별탈 없이 살았습니다. 남편도 저도 서로에게 작은 불만들이 있긴 했지만 부부 생활에 위협이 될 만큼 큰 건 아니었어요. 어느 다른 부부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달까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제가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니던 회사보다 월급도 훨씬 많이 주고 직급도 높여준다는 곳으로 말이죠. 딱 한 가지 문제였던 건 지방에서 근무를 해야 한다는 거였는데 솔직히 지방이래봤자 당장 저희 사이에 아이가 있던 것도 아니었으니 까짓 거 필요하면 이사해야지라고 단순하게 생각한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얘기를 들으신 어머님께서 어떻게 남편 직장이 서울인데 아내 직장이 지방이라고 그쪽으로 이사를 하냐 하시대요. 그래서 어머님이 저희 결혼할 때 연봉 높은 사람한테 맞춰주는 게 상식이라고 하시지 않으셨냐? 이제 제가 남편보다 연봉이 무려 2,500이나 높아졌다 그러면 당연히 저한테 맞춰줘야 하는 거 아니냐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건 경우가 다르답니다. 어쨌든 저는 아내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맞춰주는 게 맞는 거라나요? 황당했지만 솔직히 어머님이 이런 식으로 나오실 거라고 예상을 못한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어이가 없어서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않냐고 주말 부부 해야겠다고 했더니 저더러 제정신이냐셨죠. 하지만 결국 상황은 제 말대로 흘러갔어요. 남편 또한 저를 따라 지방에 내려가는 건 내키지 않는다고 했고 그렇다고 제가 이직을 안 할 생각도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먼저 말을 꺼내기도 전에 남편이 먼저 그럼 주말 부부로 지내는 건 어떻냐고 묻길래 못 이기는 척 그러자 했죠. 솔직히 아예 걱정이 안 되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막상 주말 부부로 지내보니까 생각만큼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일주일에 하루 이틀밖에 못 보니까 다투는 시간도 아깝게 느껴졌고 그래서 서로 더 배려하고 상냥하게 대해주게 되었으니 오히려 연애 때로 돌아간 기분까지 들더라니까요.
하지만 제3자나 마찬가지인 어머님께서 말 그대로 난리를 치셨습니다. 처음에는 생활비를 이유로 잔소리를 하셨어요. 멀쩡한 집을 놔두고 왜 새 살림을 차리냐면서 이러면 생활비도 두 배로 들고 그래서 돈은 언제 모으느냐고요. 하지만 막말로 당신이 하는 말이 씨가 안 먹힌다 싶으셨는지 결국 진짜 속내를 드러내셨습니다. 남자 혼자 일하고 살림하고 어떻게 그러고 사냐면서 저더러 요새는 KTX 니머니에서 다니는 열차도 많고 환승도 잘 되어 있다는데 조금만 부지런 떨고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걸 지남편을 호래비 만들었다고 타박을 하셨거든요. 하지만 어머님 말씀대로면 KTX로만 왕복 4시간이고 그걸 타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까지 더하면 하루에 거진 6시간을 통근에 써야 하는데 그게 정말 부지런 떤다고 될 일인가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러면 남편이 저랑 내려가서 지내면서 그렇게 출퇴근하면 되겠네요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할 말이 없으셨는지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기껏 하신다는 말씀이 저러다 남편이 바람이라도 나면 어쩔 거냐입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당신 아들 욕하면 당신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래요. 왜냐면 잘난 남편을 그렇게 방치해뒀으니 그런 일이 생기는 게 당연한 거라나요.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가정교육 똑바로 받고 정신머리 똑바로 박힌 남자면 그런 일은 없을 거다 했어요. 그랬더니 너 지금 가정교육이라고 했냐면서 어머님이 또 화를 내시는데 이건 뭐 도둑이 재발절인 것도 아니고 아무튼 엉망도 그런 엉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역시 이혼 생각은 안 했어요. 어머님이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면 저도 지지 않고 한마디씩 받아치고 그런 과정이 스트레스의 연속이긴 했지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가족이 되었으니 이 또한 맞춰가는 과정이다 생각하고 어떻게든 그러려니 하고 넘기려고 했었죠. 하지만 역시나 사람 일이라는 게 저 혼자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더군요. 결국 어머님은 말 그대로 선을 넘으셨고 남편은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그런 어머님 편을 드느라 제 입장 따윈 안중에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거고요. 사건의 발단은 이랬습니다. 어느덧 남편도 저도 주말 부부 생활에 익숙해져 가던 올해 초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했다며 연락을 해왔어요. 다행히 어디 크게 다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병원에서 한 일주일 정도는 입원을 하는 편이 좋겠다고 안내를 받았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래도 어디 안 부러진 게 어디냐고 다행이다고 했고 남편도 자기도 10년 감수했다며 이참에 휴가 받았다 생각하고 쉴 생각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선 이런 와중에 아내인 제가 올라와 있지 않는다며 크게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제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회사 일도 많고 자리 이동에 관해서 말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눈에 띄는 행동은 안 하려고 조심하는 중이다. 그러니 이해 좀 해달라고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께선 제 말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으시는 눈치였어요. 아내가 돼서는 남편이 제일이지 돈에 환장을 했냐.
그런데 아무리 어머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셔도 제가 눈도 깜빡 안 했더니 그게 그렇게 심통이 나셨던 걸까요? 급기야 어머님이 저희 회사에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받은 직원에게 제 이름을 말하며 회사 생활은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아주 싸가지가 바가지다. 지 남편도 안중에도 없는 매정한 X이다. 사장한테 말해서 회사에서 잘라달라 그래야 지 본분에 충실해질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셨다대요. 전화를 받은 직원은 다행히도 저와 평소에 관계가 좋은 편이었고 그렇기에 이런 내용이 사장 귀에까지 들어가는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저는 치부를 들킨 듯하여 한마디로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며느리 얼굴에 이런 식으로 똥칠을 하실 수 있나 싶은 게. 그래서 남편에게 바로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곤 어머님이 하신 만행을 낱낱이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보인 반응이 그러니까 평소에 어머님이 말씀하시면 듣는 척이라도 했어야지. 툭하면 죄다 제 고집대로 하니 어머님도 얼마나 약이 오르셨겠냐입니다. 그러면서 이번만큼은 제가 실수한 거라고 단 며칠이라도 출퇴근이라도 여기서 했으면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화는 내지 않으셨을 거라는데 미쳤구나 싶대요. 그래서 진심이냐니까 진심이랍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죄인이래요. 자기 할 도리도 다 못하는 며느리를 보게 해서는 괜히 나이 드신 어머님 마음고생, 몸고생하게 만들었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때 저는 정말 망치로 머리를 세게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이 그동안 어머님을 그런 식으로 보고 있었다는 것도 저를 모자란 며느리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도 전부 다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대화를 계기로 결국 저는 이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그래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당신이나 어머님은 매번 불만 불평뿐이고 이제 지겨워서 더는 못 들어주겠으니 당신이랑 어머님이 서로서로 손과 발이 되어 살면 되지 않겠냐, 불청객은 빠져주겠다 했죠. 그리고 남편은 이런 제 이야기를 듣고는 처음엔 말도 안 되네 어쩌네 해대더니 얼마 안가 그러자 하더군요. 어차피 주말 부부로 지내는 한 사이가 회복되긴 어려울 것 같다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게 남편이 꼭 저를 겁주는 것처럼 들렸어요. 이혼하기 싫으면 회사 때려쳐. 우리 엄마 말 좀 잘 들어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더더욱 남편이 싫어졌고 이혼의 확신을 갖게 되었죠. 결혼기간도 짧고 아이도 없어서 이혼을 결심하고 나니 나머지 일은 정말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집 정리하고 남편은 어머님하고 신우가 사는 집으로 들어갔고 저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었네요. 아, 그런데 웃긴 건 이혼 이후로 걸핏하면 어머님한테 연락이 와요. 하루는 잘 생각해보라 구관이 명관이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또 하루는 너 하나 때문에 내 아들 인생도 내 인생도 다 꼬였다. 전부 다 물어내라 그런 말씀도 하시고 솔직히 보고 있으면 웃겨요. 도대체 며느리란 존재를 뭐로 생각하셨던 걸까 싶어서 말이죠.
옆에 끼고 아무 때나 부려먹을 수 있는 하녀? 아니면 뭐 어머님 대신 어머님 아들 어르고 걷어먹일 유모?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신 건 아니었는지. 아무튼 언제가 됐든 신우가 시집가면 신우는 꼭 어머님 뜻대로 살길 바라려고요. 저는 이대로가 좋아서 제 방식대로 잘 살 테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